금산에 진해성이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반 눈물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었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뿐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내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한 못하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시집에 맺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반 눈물반. 자, 여러분 이 노래 아세요? 이제는 여러분이 시작해 주십시오. 제가 하나 둘 셋 넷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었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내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한 모든 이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시집에 맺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반 눈물반.
밤하늘의 저 별도 내 마음 알까, 시집의 지새들도 내 마음 알까. 여러분 사랑만 눈물반. 여러분, 금산 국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그리고 건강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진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삼 많이 좋아하시죠? 인삼 좀 많이 샀습니까? 저는 금산에 오면은 느끼는 게 뭐냐면은 대한민국에서 최고 건강한 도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정지역에다가 우리 요 동네 사람들 인심 좋고 건강한 음식들 많이 있고, 그리고 제일 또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우리 금산 인삼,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아침마다 우유에 갈아 먹고 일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요즘 피부가 좀 뽀얘진 것 같은데 봐줄만 합니까? 고맙습니다. 이렇게 반겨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노래를 지금 할까요? 아니면 이야기를 좀 더 할까요? 그러면 노래를 한 곡 더 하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옥심 한 곡 더 보내드리겠습니다. 꽃이 흩날리는 해설픈 봄날 둥기는 강마다 가락마다 애간장이 타는 옥치마 열두 곡에 그리움 담아놓고 또박또박 지는 그대 원한 근친 그리움 보고지고 보고지고 내 마음 속이 다네 내 눈물이 나네. 자, 여러분 즐거우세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크게 소리 한번 질러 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꽃이 흩날리는 햇살 고운걸 동기는 가랑마다 가랑마다 해간장이 타느라 옥치마 열두 곡에 그리움 담아놓고 또박또박 지는 그대 원한 친 그의 보고지고 보고지고 내 마음 속이 다네 내 눈물이 나네 내 마음 속이 다네 내 눈물이 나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수가 정말 길게 이어지고 있네요. 와, 가까이서 뵈니까 화면에서 뵌 것보다 정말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까 피부 얘기 해주셨는데 혹시 금산에서 홍삼팩으로 피부 관리하신 걸까요?
이제 제가 그 남자라 가지고 팩은 자주 안 하지만은 홍삼 들어간 거 금산에서 나온 인삼들 싹 집에 다 그 김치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홍삼팩 많이 애용해 주세요. 아, 진해성 씨는 금산에 얼마 만에 오신 걸까요?
지금 오늘이 한 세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매년마다 올 수는 없고 눈치 보이잖아요.
매년 와주셔도 좋은데.
매년 오고 싶은데 또 우리 또 국민분들께서 또 다른 가수들도 보고 싶어하고 이러 할 수도 있으니까 양심껏 눈치껏 이제 조금 조금씩 틈을 두고 오려고 그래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렇게 잘생기셨는데 성격까지 너무 좋으신 거 아닙니까?
고맙습니다.
그러면 금산에 오셔서 금산하면 인삼이지만 또 생각나시는 것이 있을까요?
저는 금산 오면은 그거 꼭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뭐 인삼도 좋지만은 정말 청정지역이잖아요, 여기가.
어떤 걸까요?
그래서 반딧불 체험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꼭 한번 실제로 반딧불을 보고 싶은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와서 체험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체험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인삼캐기 활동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실까요?
제가 활동 있는 건 알고는 있었어요. 근데 인삼을 캐다가 제가 힘이 좋아가지고 인삼이 상처를 낼까 봐서 그래서 그 인삼 체험하고 싶지만 하고 싶다 말씀을 못 드렸어요. 진심으로 하고 싶긴 합니다, 제가.
센스쟁이. 그러면 진해성 씨가 아껴둔 인삼캐기 활동은 우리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진해성 씨 노래는 잠시 후에 조금 더 청해 듣도록 하겠고요.
네,
제43회 금산세계인삼축제 개막식 쇼가 어느덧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자리 끝까지 메워주셨는데요. 많은 관람객분들께서 매년 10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찾는 이 금산 인삼의 우수함을 전 세계에 알리는 축제는요. 국내를 넘어서 세계인과 함께하는 금산 세계인삼축제입니다. 지역경제를 끌어올리는 대표적인 산업형 축제고요. 9월 28일까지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 9월 24일 수요일 오후 5시부터 6시까지는요. FM 95.7, 96.5MHz TJB 파워 FM으로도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TJB 파워 FM 열린 콘서트 애들아 사랑한다 마지막 순서는요. 제 옆에서 환하게 빛나고 계신 진해성 씨 노래 조금 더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이렇게 매년 올 수는 없지만은 가끔씩 이렇게 올 때마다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곡은 제 신곡 중에 사랑새라는 곡이 있는데, 이 금산에서 이 사랑새가 홀홀 날아가지고 많은 분들께 제 사랑 그리고 여러분의 사랑을 좀 전해줬으면 좋겠다 싶어서 사랑새 보내드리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사랑을 전해주는 아주 작은 사랑새가 살았어요. 사랑새에게 사랑의 씨앗을 받을 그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다 같이 하트 발사!
사랑새야 사랑새야 내 마음 알고 있겠지.
어떤 마음?
내가 품고 있는 사랑의 씨앗을 그대에게 전해주겠니.
물론이지. <laughs>
가다가 보면 구름도 많고 높은 산도 많겠지만
아, 힘들어.
내 마음도 같고 내 모습도 같고 그대에게 전해줄래. 사랑새야 사랑새야 내 사랑 싣고 날아라.
윙크 발사!
그님을 만나게 되면 잊지 말고 소리내어 울어다오. 사랑새야 사랑새야 내 마음 알고 있겠지.
그럼 알지.
내가 품고 있는 사랑의 씨앗을 그대에게 전해주겠니.
전해줄게. <laughs>
가다가 보면 비바람 불고 눈보라도 치겠지만
어, 저기 보인다.
내 마음도 같고 내 모습도 같고 그대에게 전해줄래. 사랑새야 사랑새야 내 사랑 싣고 날아라.
스마트 발사.
그님을 만나게 되면 잊지 말고 소리내어 울어다오. 사랑새야 사랑새야. 여러분, 방금 노래가 마지막 곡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노래 한 자리 더 하고 갈까요? 네? <laughs> 노래 한 자리 더 하고 가면 되겠습니까? 여기 어머님, 아버님들 많이 계신데 노래 좋아하시는 노래 뭐 있어요? 뭐 어떤 노래를 좋아하십니까? 그냥 제가 좋아하실 만한 노래 무반주로 잠깐 해도 됩니까? 그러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노래가 나훈아 노래, 나훈아 선생님 노래를 좋아하신다고요? 여기 우리 음향 감독님 밖에 리버브 조금만 넣어주십시오. 목욕탕처럼 마이크 소리 좀 울립니까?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좋아하시는 노래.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먼 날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이런 노래 오래간만에 들으니까 기분 좋으시죠? 감사합니다. 이번 노래는 보너스였고요. 진짜로 앵콜곡 한 곡 더 전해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크게 함성 소리 한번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음향팀에서 이 소리 들어보고 어떤 노래를 틀어야 될지 딱 감이 와가지고 틀어주실 건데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 정도 소리 가지고는 노래가 안 나올 수 있는데 조금만 더 세게 해주십시오. 자, 실전입니다. 자, 아니지. 제가 하나, 둘, 셋 해야죠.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좋아하시는 12줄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달빛이는 가야금 소리, 한 줄을 둥기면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둥기면 술을 마시지 너란다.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사랑 사랑 내 사랑 둥둥 내 사랑 내 두 가야금 쉬는 그 사연 어느 누가 알려주리요. 자, 여러분 마지막 2절 남았습니다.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전방에 함성 한 번만 더 주십시오. 자, 더 크게 함성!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구곡단장 해탈의 소리, 한 줄을 둥기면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둥기면 술을 마시지 너란다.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사랑 사랑 내 사랑 아들은 내 사랑아 멸구는 하얀 시는 내 사랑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 고맙습니다.